제가 드디어 한 3주인가 4주 만에, 카메라를 샀는데, 카메라까지는 아니고 카메라 거치대를 샀어요. 핸드폰에다 연결해서 쓰는 걸 샀는데, 요새 이제 스마트폰이 대세다 보니까, 그걸 샀어요. 샀는데, 이걸 왜 사게 됐냐면, 제가 누수탐지라는 걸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누수탐지라는 걸 하고 있는데, 슬라브를 보려면 단조를 다 잡아 뜯어야 되는데, 보니까 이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 사부님이 이제 내 집이라 생각하고 입장 바꿔서 생각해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해주셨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걸 반영을 하다 보니까 굳이나 괜히 남의 집 천장을 다 잡아 뜯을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카메라가 어차피 두 대가 정도는 있기는 한데, 그 카메라들은 <clears throat> 목이 회전이 안 돼요. 목이 회전이 안 되는 거다 보니까 좀 애로사항이 많았는데, 지금 제 카메라가 변기용 카메라, 그리고 하수구용 카메라, 그리고 이제 좀 길이가 긴 이제 일반적인 그 카메라, 그거 렌즈 작은 거, 그거까지 해갖고 총 이거까지 해서 총 4대인데, 이걸 사게 된 게 이게 목이 안 돌아가 놓으니까 정작 바깥에 외벽 측은 보이는데 내벽 측, 특히나 비트 쪽 볼 때 내벽 측 쪽이 안 보이는 거예요. 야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 고민을 하다가 이제 영상 뒤져보고 이제 도굴이라는 영화를 보다 보니까 목이 돌아가는 카메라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 3년을 고민하다 샀어요. 근데 오늘 와서 봤는데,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요거를 한번 활용을 해서 써볼 건데, 물 있는 데는 투입을 안 할 거예요. 방수 기능이 없어서. 예, 어쨌든 그렇다는 거. 네. 여러분들, 제가 드디어 이 카메라를 샀습니다. 이게 중국산 제품인데, 예, 그렇게 썩 나쁜 것 같진 않아요. 예, 썩 나쁜 것 같진 않아요. 예, 좋더라고요. 이게 카메라 셔터 기능도 있고, 불 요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조절하는 기능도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불 조절 기능도 있고, 제가 이 카메라를 왜 사게 됐냐면, 진짜 아닙니까나 엄청 많이 고민을 하다 이 카메라를 샀는데, 제가 이 카메라가 지금 4개째예요. 네, 4개째 또 구매를 했는데, 이 카메라를 왜 사게 됐냐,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보시면 저 서랍에다 놓고 한번 해볼게요. 이 카메라를 사게 된 계기가, 제가 누수탐지하고 있지 않습니까? 누수탐지하는데 이게 화면이 안 보이는 거예요. 이렇게 안쪽이. 근데 더 황당한 거는 이렇게 화면을 돌리게 되면 이 바깥에 벽 쪽은 모가지가 안 돌아가니까 안 보이는데, 모가지 돌아가니까 안 돌아가도 되니까 안 보이는데, 이 제 앞쪽은 안 보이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꺾이지 않으면 이렇게 누수 탐지 되는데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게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 끝에 얘도 한 1년을 고민을 하다가, 1년이 뭐야, 한 2, 3년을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걸 샀거든요. 이걸 샀는데 그것 때문에 샀어요. 내 벽 쪽, 내 측 쪽을 내 측 쪽을 저기 하려고 했는데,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. 카메라 각을 꺾으려 그러니까 꺾어서 될 그런 상황도 아니고, 그래서 야, 이건 도저히 안 된다. 이건 도저히 안 된다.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기만 없으면 되니까, 예, 물기만 없으면 되니까 이 방수 기능은 없어요. 얘는 대신에 나존데 얘는 대신에 방수 기능은 없고요. 방수 기능은 없고 모가지가 돌아간다는 거, 그것 때문에 샀어요. 예. 보통 보면 이런 카메라들을 물기 있는 데는 잘 안 집어넣습니다. 왜냐면 물기 있는 데 집어넣으면 망가져요. 얘도 중국산 제품이긴 한데 뭐 여력이 있으면 진짜 아줌마한테는 좋은 제품 사겠지만 여력이 없다 보니까 그래도 영세업체다 보니까 이제 이걸 샀는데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카메라, 이것도 뭐 카메라 이게 셔터 기능도 있고, 예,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걸 사게 됐습니다. 제가 이게 이걸 사게 된 이유가 간혹 가다가 이제 이 안쪽을 봐야 될 때가 있어요. 천장을, 그 옛날 사람들 보면 꼭 천장을 잡아 뜯고 막 그래 가면서 저기를 하는데, 이 모가지를 돌리면서 이렇게 보면 훨씬 더 낫겠더라고요. 목이 돌아가야 뭘 어디에 누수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아는데, 그게 몰라버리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카메라를 사려고 거의 한 1년이 아니라 3년 정도 고민을 한 것 같아요. 굳이 이것까지 사야 되나 싶어서 안 사고 있었는데 요번에 절실하게 느꼈어요. 밑에 층을 보려면 천장을 굳이 까봐야 되는데, 이 까보려고 그러니 이걸 저기 뭐야 카메라가 없어 놓으니까 있긴 있는데 모가지가 안 돌아가 놓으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 내가 각도를 조정도 못 하겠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카메라를 샀는데 이게 거의 한 3주 만에 왔어요. 3주 만에 왔는데 이게 얼마나 역할을 많이 할지 그건 이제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다는 거. 예.